네, 오늘 함께 하시는 말씀은 어, 구약성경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거두게 됩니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나누려고 하는데요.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어, 진행하면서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제가 이제 그 일 장 말씀 드렸어요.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국고성을 짓는다는 목표를 제시해서 마음을 빼앗고 분주하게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여인이 아기를 낳을 때면 산파를 동원해서나 또 자신이 직접 나서면서까지 이 출산을 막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애굽 왕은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나는 모든 그 남자 아이들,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지금 명령을 한 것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그런 명령 아닌가요? 자, 근데 여기까지가 이제 일 장의 내용이었어요. 이어지는 이제 출애굽기 이 장부터는 모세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모세 잘 아시죠? 모르는 분이 없으시죠? 예, 교회 다니시는 분은 안 다니시는 분까지 모세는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모세가 태어났는데 이런 암울한 배경하에서 모세가 아, 출생을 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모세가 태어나는 얘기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레위 가족 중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자, 여러분 그 레위 지파의 한 남자가 같은 지파의 그 여자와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근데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임신을 했겠죠? 자, 근데 이 임신을 했는데 이게 아, 그 모든 히브리 그 남자 아이들에 대해서 살해 명령이 내려졌던 바로 그때 하필이면 남자 아기를 딱 낳은 거예요. 여러분 그 신생아 우리 남자 아기를 죽인다는 얘기를 아, 미리 알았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좀 임신을 조금 연기, 예, 미룰 수도 있었을 것 같고 뭐 좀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모르긴 해도 임신 기간 중에 아, 신생아 살해 명령이 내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요, 임신 사실을 숨기다가 비밀스럽게 아기를 낳았습니다. 근데 낳고 보니, 이, 낳고 보니까 이 아기가 너무 잘생긴 거예요. 지금 성경이 잘생겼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옆에 분 한번 보세요. 잘생긴 분들 다 앉아 계시죠? 어, 안 생겼어요? 오래 같이 사니까 뭐 잘생긴 것 같지 않으세요? 초심을 잃지 않으셔야 돼요. 다 잘생기셨죠? 자, 말씀을 보니까 잘생겼다고 표현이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사실 고슴도치가 가시가 가득한 제 새끼를 가장 곱게 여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어, 모든 부모의 눈에는 제 자식이 다 잘나고 귀여워 보이게 마련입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우리 아이가 처음 낳았던 그 순간을 잘 기억을 합니다. 그 간호사 손에 이렇게 안겨서 나왔는데 떡진 머리를 딱 하고 이제 꼼지락꼼지락하고 막 응애응애 크게 울고 있던 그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까? 금방 낳은 아기, 그 외모만 보면요 그냥 발갛고 그냥 쪼글쪼글하고 그냥 사실 볼품이 없어요. 그래도 아버지인 저의 눈에는 제 아기가 세상에서 가장 예뻐 보였습니다. 그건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저만 그런가요? 다들 뭐 공감을 못 하시네요. 바로 이런 거 표현했을까요? 지금? 이런 얘기일까요? 부모의 눈에 자기가 낳은 자식이 유난히 예뻐 보인다. 뭐 이런 거를 지금 성경이 표현하고, 표현한 것일까요? 사실 그런 거 어, 생각한다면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누군가, 누구나 다 그런 것이니까 굳이 이게 뭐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왜 이 얘기를 꼭 집어서 여기다가 했을까요? 어떤 다른 이유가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생겼다라는 표현을 위해서 토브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이 단어는요, 외적인 아름다움 외에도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시편 백육 편 일 절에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그 말씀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하나님의 선하심, 선하심을 표현하는데 토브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기가 잘생긴 거, 그걸 보았다는 것은요, 단순히 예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머니가 아이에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면 이 아기에는 벌써 아기에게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온유하고 순전하고 무엇보다도 죄에서 구별된 뭔가 성품, 그런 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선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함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알고, 알고 계시죠? 선함은 원래 하나님만 소유하고 있는 성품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아무리 어린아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선함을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이거를요, 이 구약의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어요. 이 아기 부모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갖고 태어난 이 아기, 이 아기를 딱 보면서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특별한 목적으로 이 아기를 이 땅에 보냈구나라고 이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기가 너무나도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정말 그랬을까요? 지금 부모가 자기 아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이 아기를 태어나게 한 거야 라고 생각한 것은 너무 주관적인 것은 아니었을까요? 정말 이 아기가 특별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우리는요, 천오백 년 정도 후에 기록된 이 사도행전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아멘. 자, 출애굽기 말씀 아까 본 건요, 사람이 보기에, 부모가 보기에 아이에게 뭔가 선한 것, 하나님의 성품, 그것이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뭐예요? 사도행전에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모세가 어떠했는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은 신생아로 태어난 이 어린 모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아스테이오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사용되었어요. 이 단어는 아름답다라고 하는 뜻 외에도 어떤 뜻이 더 있냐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다, 하나님께서 만족할 만하다라는 그런 뜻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인 거예요? 어떤 아기인 거예요? 만족스러운 아기인 거예요. 순전한 아기인 거예요. 아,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라는 이 표현은 부모가 자, 주관적으로 자기 아기를 예쁘다고 느낀 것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 그 아기를 보고 만족하신 것처럼 그 부모도 동일하게 그것을 느낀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이 구별한 하나님의 성품, 그 토부가 그 아기 안에 있다는 것을 이 부모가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였을까요? 이 부모가요, 목숨을 걸고 이 아기를 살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으로 태어나게 한 이 아기를 어떻게 해서든 살리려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온 집안이 지금 엄한 벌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아기를 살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 아기 부모는 아기를 살리는 것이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으로 보내신 이 아기, 이 아기를 죽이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살리는 게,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라고 이들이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처음 삼 개월 동안 아기를 집에 숨겼습니다. 근데 삼 개월이 지나니까 아기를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네? 울음소리가 커서? 네, 좀 그랬을 것 같아요. 그죠? 삼 개월 딱 되니까 막 아기가 막 뺑 하고 우는데 이게 뭐 동네를 막 다 시끄럽잖아요. 더 이상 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기의 부모는 갈대 상자에 물이 새지 않도록 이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습니다. 요걸 칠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물이 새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자에 아기를 담았어요. 그리고 나일강변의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동화나 영화를 통해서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뭐 이 갈대 상자가 둥둥 떠내려가고 이런 거 혹시 보신 분 있으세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죠. 성경은 갈대 상자가 둥둥 떠내려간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디다 둔 거예요? 갈대밭 안에, 갈대밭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가 축축하고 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습지에 있으니까. 근데 거기 중간에 숨겨놓은 거예요. 아기의 부모가 왜 그렇게 했을까요? 나 몰라라고 유기한 게 아니죠? 예. 숨길 장소가 없으니까 거기다 갖다 놓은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당시 이집트의 나일강변 습지에는 갈대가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 파피루스라고 하는 갈대예요. 이게 파피루스 많이 들어보셨죠? 이 갈대가 보통 한 이 미터, 큰 거는 좀 더 자라기도 해요. 그러면 이만큼 자라는 거 아니에요? 거의 천정까지. 그러면 그렇게 크게 자란 갈대밭에 숨어 있으면 아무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아기가 이제 울어도 이 갈대밭에 이제 바람이 슉 불면 막 이런 바람이 불잖아요. 그럼 아기가 막 울어도 이게 잘 들리지도 않는 거예요. 황 트인 공간이잖아요. 집에서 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곳에 이제 아기를 딱 잘 숨겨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부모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한 이 아기를 어떻게 해서든 살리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그럼에도요, 생각해 보세요. 상자에 담긴 이 갈대밭에 남겨진 이 아이, 어, 얼마나 그 무서웠을까요? 그 아기가 어디 있는 거예요? 요만한 좁은 상자에 아, 거기 이게 딱 누여가지고 그 뚜껑도 덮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그럼 뭐 거의 이게 뭐, 뭐하고 같아요? 관하고 같죠. 관. 관에 들어간 거예요. 아기가. 거기서 갇혀 있는 거예요. 죽었다 산 거죠, 거지? 거의 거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다행스럽게 이 아기가 혼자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곁에 그의 누나도 함께 있었습니다. 누나가 여기 있네요. 보니까 누나들이 여기, 저희 누님도 계시고 여기 누나들이 있는데 이 누나가 이 동생 곁에 있었어요. 출애굽기 이 장 사 절이에요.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사 절. 그의 누이, 누이가 시작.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자, 여기 보니까 아기 누나가요. 그 아기 누나가 멀찍이 서가지고 갈대상자에 담긴 자기 동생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직관적인 생각에는 그래요. 낮 시간 동안에 이 부모가 모두 강제 노역을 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아기를 볼 수가 없으니까 이 부모가 시켜서 이 누나가 이렇게 아기를 누가 뭐 이렇게 가져가지 않나, 뭐 뭔 일이 나진 않나 이래서 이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요. 여러분, 근데요, 부모가 시켜서 지켜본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사실을 어, 히브리어 원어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라고 아까 그랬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여기서 여러분, 되는지라고 하는 부분에 히브리어 단어 아싸, 아싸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아싸, 아싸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여러분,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실 때 사용한 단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를 지금 여기다가 사용을 했어요. 어떻게 되는지에 거기다가 아싸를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단어의 의미를 좀 살, 좀 더 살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는 어떻게 창조될지 알고 싶어서로 바꿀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기에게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알고 싶어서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조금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기를 지켜주실지를 내가 알고 싶어서 그래서 그 곁에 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누이가, 누이가 이 누나가 아기를 지켜본 것은요, 부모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누나는 하나님께서 자기 동생을 지켜줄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켜주실지 알고 싶은 그 궁금한 마음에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비록 어린아이지만 정말 대단한 사모함이 아닙니까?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에게도 이런 사모함의 신앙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 부모와 이 누나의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지켜주셨을까요? 만일 지켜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아기를 지켜주셨을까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출애굽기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바로의 딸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아멘. 여러분, 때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습니다. 시중드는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 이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어떤 상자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시녀를 보내서 그 상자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자, 무엇이 들어있을까 이 상자가? 궁금한 마음으로 상자를 딱 열어봤더니 거기는 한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아, 울고 있었어요. 공주가 이 아기를 불쌍히 여기면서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공주가요, 이 자기 아버지인 왕의 명령으로 지금 죄 없는 히브리 아이들이 수없이 살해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얘기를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처사가 너무 가혹하다고 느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죽어가던 그 히브리 아이 중에 하나가 지금 자기 눈앞에 딱 나타난 거예요. 눈앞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마치 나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듯 말이죠. 그러자 공주의 마음에는 이 아기를 향한 긍휼의 마음이 생겨난 것 같습니다. 자, 근데요, 바로 이때, 바로 이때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그 아기의 누나가 공주에게 탁 달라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공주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어떤 제안을 했을까요? 출애굽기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의 누이가, 시작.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멘. 자, 그때 그 아기의 누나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가서 당신을 위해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만한 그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들어보면요, 마치 이 공주가 이 아기를 입양하기로 결정한 것처럼, 아니면 마치 이 아기가 이 공주의 아기인 것처럼 그렇게 딱 결, 그게 결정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요, 신기하게도 이 공주는요, 이 누나의 제안에 얘는 내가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라고 그렇게 답을 합니다. 마치 자기가 이 아기를 양자로 삼겠다는 듯이 말입니다. 자, 그러자 이 대답을 들은 이 소녀는 급히 뛰어가서 자신의 어머니죠? 그죠? 그 아기의 어머니, 그 어머니를 불러왔습니다. 바로의 딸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어머니에게 너는 이 아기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라고 말이죠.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바로의 딸이 지금 이 아기를 양자로 삼아준 거예요. 히브리 노예의 아기였어요. 그런데 히브리 노예의 아기가 졸지에 왕궁의 왕자가 된 것입니다. 이건 실로 기적이었어요. 따라서 당연히 아기는 죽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게다가 아기의 어머니가 직접 양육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양육만 한 게 아니고요. 자기 아기를 자기가 키우는데 수고비까지 덤으로 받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지금 최선을 다했더니 지금 그 문제만 해결된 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해결됐어요? 양육의 문제도 해결되고 심지어 경제적인 문제까지 단번에 싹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도 이 부모처럼 해주세요. 부모가 아기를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죽어가는 분들을 살리는 일에 힘써 주십시오. 여러분, 모세 이 부모와 차이가 있다면요, 이 사람들은 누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자기 그 아기가 하나님이 보낸 바로 그 특별한 아기라고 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이 누구를 구원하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게 차이예요. 그렇더라도 여러분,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여러분 죽어가는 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애써 주십시오. 어떻게 힘쓰면 될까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셔야죠. 복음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할 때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부모가요, 아기를 살리는 그 일을 포기하고 싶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기요, 언제까지 숨길 수 있을지 그가 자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어린 아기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갈대밭에 숨기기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결국 이 아기가 죽을 것만 같아요. 그런데도 끝까지 그 살리는 일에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그 생각으로, 끝까지 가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그렇게 자신이 모든 정성을 다 쏟아 부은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부모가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을 때 상황은 전혀 좋아지지 않았어요. 더 안 좋아졌어요. 갈대밭에 내놔야 돼요. 거기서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최선을 다해서 그가 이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상상치도 못하는 그 방법으로 이 아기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끝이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기에 기뻐하시기에 이것을 감당하고 있지만 과연 내가 끝까지 이거를 해낼 수 있을까? 라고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일 아닌가 이거? 이거 잘 안 될 것 같은데 괜히 쓸데없는 일에 내가 계속 이렇게 에너지를 쏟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식의 회의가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럴 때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면 적절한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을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중도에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창조의 능력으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창조의 능력으로 도우시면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냥 딸랑 영혼만 구원받을까요? 아니에요. 그렇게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좀 달라요. 우리가 하면 그냥 그 사람이 아 그냥 교회만 다니고 어 구원만 받고 그냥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다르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런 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가족도 구원받고 그 사람의 주변 사람도 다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살린 그 사람 중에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선교사, 목사, 전도사도 나오고 세상에서 선한 일을 감당하는 훌륭한 분들도 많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린 그 사람이, 그 생명들이 하나님 나라로 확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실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모의 믿음에 덧붙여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우리 살펴봤죠? 그 아기 누나의 믿음이에요. 누인, 그 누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믿었어요. 일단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믿은 것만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믿은 걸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지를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머무르고 기대하고 기다렸어요.
어떻게 했어요? 믿고 머무르고 기대하고 기다렸어요. 여러분, 일단 누나는 하나님께서 자기 동생을 지켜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요, 아기 곁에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 그거를 볼 수 있겠구나라고 그가 기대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그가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내 동생 옆에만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볼 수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기대하면서 그가 기다렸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다행일 텐데 혹시 하루 이틀 이상의 시간은 아니었을까요? 그게 얼마나 되었든지 이 아이 말이에요. 이 누나 말이에요. 이 어린 나이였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초등학생 정도 나이 이상 기대가 안 돼요. 요 바로 아래 동생이 세 살이에요. 세 살. 세 살, 네 살. 그러면 누나가 몇 살이겠어요? 한 여섯 살, 일곱 살? 한 그 정도밖에 지금 기대가 안 돼요. 근데요, 이 누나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싶어서 그 어린 나이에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줬어요. 자기 동생 곁에서. 자, 그럴 때 이 누나는 하나님의 역사에서 가장 귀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사실 모세가요, 공주의 양자가 된 것도 아기 어머니가 유모가 된 것도 다 누나가 한 것입니다. 누나가 없었으면요, 모세에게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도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는다면 이렇게 해 주십시오. 누나처럼 한번 해봐 주십시오. 믿으시잖아요? 믿으시잖아요? 그럼 믿고 그냥 믿습니다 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 좀 내가 있겠다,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내가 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 현장에 좀 머물러 주세요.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신앙이 이제 자라나서 바르게 자라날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믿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자녀의 곁에서 머물러 주십시오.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대하면서 기다려 주십시오. 하나님이 내 아이를 어떻게 끌어가실까를 잘 보고 그걸 내가 그 옆에 내가 체험하겠다, 그 현장에 내가 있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그 옆에 이렇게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지루하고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아기 누나처럼 끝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자녀가 신앙을 갖는 그 결정적 기회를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그게 사람이 아니라 뭐 이렇게 교회가 부흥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있겠어요. 그리고 그것을 응답받을 걸 여러분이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믿음은 그냥 그럼 끝나면 되겠어요? 아니죠. 교회 가까이에서 머무르면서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여러분, 지루하고 힘들 수 있지만 기다림의 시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 부흥에 참여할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누나가 보여준 믿음은 그 현장에 들어가서 자기가 주인공이 되는 믿음이에요. 그렇게 되려면 그냥 기도하고 믿고 그냥 딱 손 떼는 게 아니라 그 현장에 직접 가서 내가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보리라라는 그 마음으로 기다리며 기대하며 소망하는 가운데 그렇게 시간을 보내야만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러분 기도하고 믿으시잖아요. 그 후에는 곁에 머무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기대하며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그 창조의 역사에 참여하는 기회를 얻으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모든 히브리 남자 아기가 죽어야 하는 그 상황에서 모세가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최선을 다해 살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고 했습니다. 혹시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이 있음에도 그냥 포기해버린 분 계시다면 돌이켜주시고 이후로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또 이 누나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곁에 머무르고 기다렸을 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혹시 믿는다고 하면서 기대하지 않았거나 머무르지 않았거나 기다리지 않았던 분들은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믿고 머무르고 기대하며 기다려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는 영광을 누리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